현이야, 배에 바람 좀 넣어볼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하지 마요. 응? 하지 마. 그래, 그래, 그래. 한 번 더? 한 번 더? 하지 마. 응. 한 번 더? 에? 한 번 더? 뭐죠? 응? 뭐죠? 이게 뭐죠? 한 번 더? 이게 뭐죠? <laughs> 이게 뭐죠? 바람이에요. 괜찮아요. 한 번 더? 아유, 그래요, 그래요, 그래요. 아유, 그래, 그래. 안 할게, 안 할게. 안 할게요. 음. 아, 그래, 그래, 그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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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현이 기분이 나빴어. 응? 까꿍. 아, 배고파요, 배고파요, 배고파요. 아이고, 배고파요.
왜 그래요?
어? 아유, 현이가 배고파요.
아, 배고프다 울겠다.
어, 울어요, 울어요, 울어요.
에?